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! 우와! 우와! 와, 야, 야, 야! 뭐야, 이거 뭔 소리야? 우와! 우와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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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뭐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, 이거? 뭔 소리야? 저, 저, 씨, 뭔 소리야? 저 에미사구죠, 에미사구. 어, 나 바뀌잖아. 원 바뀌잖아. 원 바뀌잖아. 원 바뀌잖아. 원 바뀌잖아. 저 에미사구 소리잖아. 어, 미친, 씨. 내 귀에다가 쐈어. 내 귀에다 쐈어. 내, 아, 내 귀. 아. 아, 뭐야, 도네야? 야, 도네, 아씨. 아. 아이, 도네를 총소리를 보내면 어떡하냐. 아, 이것 소리래.
배달 완료.
아이, 지금.
이번 생은 바이크 소품이었다고 해줘.